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ESV 영어성경읽기 직독직해 끊어읽기 연습입니다. Ruth chapter 3 day 4. Ruth chapter 3 verses 11 through 13. 룻기 3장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룻기 ESV 영어 성경을 통해서 직독직해와 끊어읽기를 연습할 텐데 훈련입니다. 사실 직독직해 끊어읽기도 한번 보면서 계속 따라서 읽어보고 또 직접 직독직해 해보고 끊어읽기 어디서 끊어읽는지 유심히 한번 같이 살펴보세요. 먼저 직독직해와 끊어읽기를 하려면 첫 번째 단계는요, 어휘예요. 사실 어휘를 전혀 모른다. 그러면 끊어 읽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야 여기까지 끊으면 되겠네 이런 생각이 오는데 어휘를 전혀 모르면 이게 불가능해지죠. 먼저 잠깐 영상 멈추고 아, 이게 이런 뜻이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좀 쭉 한번 보고 그리고 나서 설명을 이어서 들어보세요. 어휘는 단순히 암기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반드시 문장에 적용해야만 합니다. 문장에 적용이 안 된 어휘는 그냥 외우고 잊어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꼭 문장에 적용해야 합니다. 잠깐 어휘 보고 문장 적용하러 가겠습니다. 11, 11절. And now my daughter. 자, 이제 and now는요. 사실 뭐 우리나라 말에도 그런 거 있잖아요. 시작하기 전에 그런 말이야. 이제 그러니까 요 정도 보면 돼요. And now 이제 my daughter 내 딸아 do not fear. 두려워하지 마라. 지금 룻에게 말하는 거예요. 누가요? 보아스가요. 보아스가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마. I will do for you all. 이렇게 끊으면요. 내가 할 거야. Do, will do. 내가 행할 거야. 앞으로 할 거다. will이라고 하는 게 미래잖아요. 자, 내가 할 거야. For you. 너를 위해서 all 모든 것을. 내가 너를 위해 모든 것을 할게. 그리고 나서 that이 왔어요. 아, 모든 것. 이 모든 것이라는 게 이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That you ask. 뭐라고요? 너가 요청한 것. 너가 요구한 것. 요구했다기보다는 부탁이라고 보면 되겠죠. 너가 지금 나에게 말한 그 요청한 것들을 내가 모두 너를 위해서 할게. For all my fellow townsmen. 이 전체는요, 사실 이 전체는 이 뭐 너무 길어요, 그렇죠? Fellow와 townsmen이 거의 비슷한 말인데 마을 사람들이고요. Fellow는요, 좀 친한 마을 사람들. 그러니까 요 fellow를 쓴 이유라고 본다면 비슷한 또래의 그 마을 사람들과 함께 친분 있게 지내는 사람들, 뭐 요 정도 보면은 될 것 같아요. 예, 성경에서는요, 지금 룻이 살고 있는 성읍의 사람들 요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For all my fellow townsmen.
성읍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여기에서 man 있잖아요. 이게요, town man이 단수예요. 한 명일 때, 마을 사람 한 명일 때, 그리고 두 명 이상일 때 이렇게 써집니다. 이 영어가 단수와 복수가 있어서 그것도 다시 체크를 한 번씩 해주시면 좋아요. 자, 모든 성읍의 사람들이 know, 알고 있다. That 이하를. 자, know 다음에 that이 자주 와요. 근데 요게요, 생략될 때가 있기 때문에 생략돼도 괜찮다 생각해 주셔야 돼요. 알고 있어요. 뭐를 알고 있냐면 you are worthy woman. Worthy가 훌륭한 이런 뜻이에요. 훌륭한 여인이라고 하는 거. 너가 훌륭한 여인이라고 하는 거. 근데 사실은요, worthy가 뭐 이방 여인인데 모압 여인인데 훌륭하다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제 예를 든다는 게 아니고 이 여기에서의 worthy라고 하는 거는요, 여성으로서 굉장히 뭔가 자기의 그 자기 자신을 잘 지키는 여자, 이런 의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훌륭한이라고 하기보다는 그 왜 그런 표현 있잖아요. 너가 정숙한 여인이다, 현숙한 여인이다, 뭐 요런 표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숙한도 좀 어렵나요? 정숙한 여인이다, 현숙한 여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어. 요렇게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싹 지우고 이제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이 직독직해가 중요해요. 어디서 어떻게 끊어서 어떻게 직독직해 하는지 한번 보세요. 제가 설명을 이제 다 빼고 직독직해만. And now my daughter. 자, 이제 내 딸아. Do not fear. 두려워하지 마라. I will do for you all. 내가 너를 위해 모든 것을 할게. That you ask. 너가 요청하는 것을. For all my fellow townsmen know. 모든 성읍 사람들이 알고 있어. That you are a worthy woman. 너가 정숙한 여인이라고 하는 것을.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이제 뒤에 나오죠. 오, 갑자기 화면이 확 커져 깜짝 놀랐어요. 12, 12절. And now it is true. 이것도 이렇게 끊어버리세요. 아, 그렇다면 이제 그런데 그거 말이야. 그리고 이제 뭐 자, 자, 뭐 요런 거 정도. 자, 뭐 요 정도. 자란 얘기가 아니고요. <laughs> 이렇게 또 쓰니까 좀 이상하네요. 그런 말이야. 뭐 요 정도 그냥 사실 해석 안 해도 돼요. 여기에서는요. It is true that 요거는 요렇게 기억해 버리세요. 이렇게 기억하는 게 좋아요. That 이하가 진짜다. That 이하가 진짜다. 진실이다. That 이하가 진실이다. That 뒤에 나오는 이것이 진실이지. 요렇게 써줘요. 사실 뭐가 앞에 썼어야 되냐면요. That I am redeemer is true. 이게 원래 진짜 문제, 원래 문장이에요. 원래 순서대로 쓰자면 이게 맞는 문장이에요. 이게 왜냐면 이 전체가 뭐가 돼요? 주어가 되고 그리고 동사가 되고 이렇게 해서 보어가 돼야 되거든요. 이제 문법적인 용어로 봤을 때 그러면 주어가 제일 앞에 오는 게 맞는데 주어가 너무 길어. 주어가 이렇게 길으면 왠지 모르게 막 숨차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요, it으로 바꿔준 거예요. 그래서 요거 보면은 it이 뭐 가주어, that이 진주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요렇게 기억해 버리세요. It is true that, it is true that 뭐뭐 한 것은 진짜야. I am a redeemer. 내가 기업 물을 자라고 하는 건 맞는 말이다. 내가 기업 물을 자가 맞다. 이런 표현. 내가 기업 물을 자가 맞다. Yet 그러나, yet은 그러나. There is a redeemer. There is는요, 굳이 해석하지 않아도 돼요. 여기에서의 there는 해석이 필요가 없어요. 진짜 주어는 얘거든요. 누가 있어요? 기업 물을 자가 있다. 기업 물을 자가 있다. Nearer than I. 나보다 더 가까운. 요건 이제 성경에 대한 이해가 조금 필요하죠. 남편이 이렇게 죽으면 아내가 홀로 남잖아요. 그럼 그 아내가 홀로 살 수 없기 때문에 도와주는 사람이 필요한데 친척들 중에서 가장 가까운 친척이 이 남편이 죽고 혼자 사는 아내를 책임을 져주고 만약 빚을 진 게 있다면 그 빚도 갚아주고 돌봐줘야 된다는 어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가까운 친척이에요, 사실. 근데 보아스가 뭐라 그래요? 나보다 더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있다. 나보다 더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있다면 사실은 보아스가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 사람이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렇게 지금 보아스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짧으니까 바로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And now it is true. 맞는 말이다. That I am a redeemer. 내가 기업 물을 자라는 것이 맞다. Yet there is a redeemer. 그러나 기업 물을 자가 있다. Nearer than I. 나보다 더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있다. 13. 13절. Remain tonight. Remain은 머물러라. Tonight. 오늘 밤에 머물러라. And in the morning. 그리고 아침에. If he will redeem you. 이제 redeem은요, redeemer가 기업 물을 자잖아요. 기업을 무르다라는 뜻이에요. 자, 너에 대해서 기업을 무르다 이렇게 써줘요. 만약 그가 누구예요? Nearer than I예요. 나보다 더 가까운 그 기업 물을 자가 너에게 기업을 무르겠다라고 물을 거다라고 한다면 그가 너를 위해 기업을 물러준다면 good, 좋다. 뭐 다른 말 없이 그냥 good, 그거 좋아, 좋은 거야. Let him do it. 그로 하여금 그것을 행하도록 놔둬라. 그가 하도록 둬. 그가 하도록 둬. Let him do it. 그럼 그가 하도록 둬. 근데 요때도요, 사실 문법을 보면 let 다음에 목적어가 와요. 그리고 동사 원형이 이렇게 와요. 그래서 이걸 A라고 놓고 이걸 B라고 놓는다면요, A가 B 하도록 허락하다, 시키다 이런 뜻이 있어요. A가 B 하도록 시키다, A가 B 하도록 시키다. 요때요. 요 동사 원형이 왔잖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문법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게 중요해요. Let 때문에 동사 원형이 온 거고요. 어떤 동사인 경우에는요, 대부분 여기에 to부정사가 오는 것이 원칙이에요. 하지만 let이라고 하는 동사가 사역동사에 해당돼서 동사 원형이 온 거예요. 요런 것들은 사실 문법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얘기를 한 거고, 독해를 해서 영어 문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얘가 A에 해당되고요. 얘가 B에 해당돼요. 그로 하여금 그 일을 하도록 시켜라. 그가 하게 둬라. But if he is not willing to redeem you, be willing to는 뭐 기꺼이 뭐뭐 하다인데 기꺼이 뭐뭐 안 하다죠. 안 하려고 한다면, 그가 너에 대해서 기업 무르기를 안 하려고 한다면 then 그때는 as the Lord lives. 요 표현 굉장히 재밌어요. 이거 외워두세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아니면 하나님이 살아계심에 따라. 아, 이게 무슨 뜻이지? 요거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그런 의미로 쓰인다라고 생각하고 기억해 두세요. As the Lord lives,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맹세로 하는데 I will redeem you. 내가 기업을 물을게. Lie down, 누워 있어라. Until the morning. 아침이 될 때까지. 오, 너무 진짜 저는 룻기를 읽을 때마다 보아스 멋져요. 신사적이죠. 굉장히 신사적이죠. 자, 13절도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Remain tonight. 오늘 밤에 여기서 머물러. And in the morning, 아침에 if he will redeem you. 그가 기업을 물은다고 한다면 good, 좋다. Let him do it. 그가 할 거야. But if he is not willing to redeem you, 그러나 그가 기업을 물으려고 하지 않으면 then 그때에는 as the Lord lives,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I will redeem you. 내가 기업을 물을게. Lie down until the morning. 아침이 될 때까지 누워 있어. 와, 너무 멋져요. 자, 이제 전체를 한번 읽어볼게요. 전체를 읽을 때에는요, 어휘 하나하나, 문법 하나하나, 구조 하나하나 아니고요. 직독직해 했었던 거 떠올리면서, 직독직해 했었던 거요. 그거를 떠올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읽어보는 거예요. 자, 한번 쭉 읽으면서 아, 이런 표현이었었지. 이런 생각만 하면서 읽는 겁니다. 가능하다면 소리내서 같이 읽어보세요. And now, my daughter, do not fear. I will do for you all that you ask, for all my fellow townsmen know that you are a worthy woman. And now it is true that I am a redeemer, yet there is a redeemer nearer than I. Remain tonight and in the morning, if he will redeem you, good, let him do it. But if he is not willing to redeem you, then as the Lord lives, I will redeem you. Lie down until the morning.
보아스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저는 보아스의 마음이 쓰고 싶어졌어요. <laughs> 보아스의 마음이 마치 저에게는요, 예수님의 마음처럼 느껴졌어요. 정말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를 생각하고 계시는구나. 정말 보아스 하나하나 말하는 거 하나하나 보면 굉장히 조심스럽죠. 너는 말이야, 굉장히 정숙한 여인이라고 다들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새벽 아침이 될 때까지는 좀 누워있어. 자, 맞아. 내가 Redeemer 맞아. 하지만 아직 한 명이 더 가까운 사람이 있어. 근데 기다려. 내가 그 사람이 한다 하면 내비두고 안 한다 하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내가 할게. 이런 내용을 쭉 읽으면서요, 예수님이 꼭 저에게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의 기업 무를 자잖아. 네가 잘못되고 있을 때 내가 얼른 가서 내가 널 도와줄 거잖아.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은 없어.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내가 너를 정말 잘 되게끔 해줄 거야. 이런 마음이 저는 사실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느껴질 때까지 영어 성경 반복해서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